오늘 채집한 물벼룩입니다. 기온이 19도고 어제도 기온이 상당히 높았습니다. 어제부터 물벼룩이 상당히 눈에 띄게 번식이 좋습니다. 배양이 좋습니다. 근래 들어서 최고의 채집량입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 물벼룩 채집은 아마 더 늘어날 걸로 생각되어지고요. 이 자리를 빌려서 양식하시는 분들, 내수면에 양식하시는 분들, 지금부터 아마 물벼룩 때문에 피해가 올 수도 있습니다. 고기들한테. 그 점 유의하시고. 이 물벼룩은 색깔이 좀 틀립니다. 보면은 영상으로는 좀 붉게 나왔는데요. 실질로 보면은 푸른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몸통도. 이는 종자는 같은데 먹이가 다르기 때문에 녹조 속에서 큰 것은 이렇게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녹색을 띱니다. 먹은 먹이로 인해서. 예, 아쉽게도 영상하고 실물하고 나름 차이가 있어서 좀 아쉽네요. 지금 영상 차원으로는 좀 붉게 나왔습니다. 예.